세계 여행을 하는 중 태국에만 벌써 세 번째다. 친구가 살고 있는 베트남을 제외하면 네가 이렇게 자주 찾는 외국은 태국이 유일하다. 너는 왜 태국을 좋아하는 걸까? 오랫동안 고민했다. 초라하기만 한 자신의 재능에 애꿎은 벽을 쳐본 구독자라면 너의 마음을 이해할 것이다. 생각하고 글을 쓰고 지우고 또 글을 쓰는 일을 몇십 번을 반복해 봐도 거참 이렇게 생각이 안 날 수 있나 싶다. 지금 보이는 이런 풍경 때문에 태국을 좋아하는 게 분명한데 다른 동남아 지역의 풍경과 정확히 어떤 차이가 있는지 설명하기가 무척 어렵다. 동남아의 로컬 풍경은 다 거기서 거기인 것 같지만 너는 분명 태국의 로컬 풍경을 가장 좋아한다. 어른이 어쩌고 사십 대가 어쩌고 어휘가 어쩌고 문해력이 어쩌고 하는 말이 제목으로 들어있는 책을 장바구니에 넣어놓고서 정작 읽지는 못하고 있는 구독자라면 너의 마음을 이해해 줄 것이다. 아무튼 태국이 왜 좋은지에 대해서는 설명할 수 없지만 태국에 들어설 때 느껴지는 기분에 대해서는 말해볼 수 있을 것 같다. 너는 들뜨는 기분이다. 아주 적당히. 동남아에 와본 사람들은 알 것이다. 입국장을 나설 때 훅 하고 달려드는 그 후끈한 열기를. 너는 그 느낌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태국은 예외다. 태국의 입국장에서 그 열기를 마주하면 너는 마음이 들뜬다. 아주 적당히. 참 신기한 노릇이다. 치앙라이. 치앙마이가 아니라 치앙라이. 너는 말레이시아에서 홀딱 젖어 무겁게 가라앉은 기분을 마치 태국에서만 만날 수 있을 것만 같은 햇볕에 말린 다음 아주 적당히 들뜨게 하기 위해 또 태국을 찾았다. 치앙라이는 치앙마이에 머물 때 언젠가는 한번 가봐야지 하며 찍어두었던 곳이다. 치앙마이에서 만났던 한 영국인 청년은 자신이 느낀 치앙라이에 대해 이렇게 표현했다. 치앙마이의 쓸쓸한 버전? 너는 그게 무슨 느낌일지 참 궁금했다. 태국 땅에 쓸쓸한 느낌이 묻어있는 게 가능할까 싶었다. 와서 보니까 가능하다. 너는 그 느낌이 생경하면서도 또 포근하게 느껴진다. 그러면서도 살짝 들뜬 마음이 이어지고 이거 참 신기한 감정이다. 전에도 말했지만 대개 한국인들이 평하는 것과는 달리 태국 사람들은 너에게만은 별로 친절하지 않다. 그러니 태국에 오면 들뜨는 너의 마음은 다시 생각해도 신기한 감정이다.
사람들에게 연락이 오는 게 부담스러우면서도 막상 아무도 연락하지 않으면 서운한 감정을 느끼는 구독자라면 네 감정을 이해해 줄 것이다. 야시장이라는 말을 접하면 너는 곧바로 태국을 떠올리게 된다. 네가 아는 한 모든 동남아시아 국가에는 야시장이 있다. 하지만 너에게 있어 다른 곳의 야시장들은 태국의 야시장만 못하다. 역시 콕 집어 이유를 댈 수는 없다. 태국의 야시장은 뭔가 적당히 소박하고 적당히 낡았고 적당히 차분하면서도 적당히 들뜬 분위기라고 적어놓고서 너는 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싶기도 했고, 무엇보다 다른 국가의 야시장들 중에도 그런 분위기를 간직한 곳은 있지 않았나 싶어서 끝내 이유를 찾는 일을 먼 훗날로 미루고야 말았다. 아, 그나저나 태국의 야시장에서 보는 일몰은 언제나 예쁘다. 아니, 어떻게 이런 색감이 나올 수가 있지? 혹시 너는 태국의 노을 때문에 태국을 좋아하는 건가 싶다가도 그렇다면 발리에서 본 노을은 어떡할 거냐는 물음에는 답할 수가 없다. 이런 씨. 대체 왜 그 이유를 찾으려고 해? 답답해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다. 네 주변에도 있다. 왜냐하면 네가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이다. 태국의 야시장이 좋으면 좋은 대로 즐기면 그만이지. 이제 와서 왜 굳이 그 이유를 찾으려 하냐고 묻는 이들에게 너는 이렇게 답하고 싶다. 내 인생은 되게 따분하고 공허하며 젖같은 일 투성인데 내가 좋아하는 속성을 구체적으로 알게 되면 되게 불행한 와중에 아주 가끔씩은 즐거울 수 있을 것 같아서 라고. 여태 그런 걸 모르고 살았냐고 묻는 이들에게 다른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쫓으면서도 또 그걸 들키기는 싫어서 어떻게 하면 남들에게 특별하게 보일까에 대해서만 궁리하느라고 정작 내가 뭘 좋아하는지에 대해서는 생각할 시간이 없었다고 너는 답하고 싶다. 빅부다 사원에 가는 길. 아, 혹시 너는 불교가 사실상 국교의 역할을 하는 나라여서 태국을 좋아하는 건가? 너는 사찰의 분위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태국은 대놓고 관광지역을 제외한 거의 모든 공간에서 사찰의 분위기가 느껴지기에 좋아하는 건가? 너는 그렇게 적어놓고 곧 다시 취소선을 그었다. 너는 이후 차례대로 불교의 나라들을 여행했지만 모두 태국만은 못했기 때문이다. 빅부다 사원에 대해 이러쿵저러쿵 설명하는 글을 적어놓고 잠시 생각한 뒤 또 취소선을 그었다. 어느 정도는 화면과 나레이션의 싱크를 맞춰야 한다는 강박이 작용한 거지만 너의 구독자들이 그걸 기대하지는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 당시에는 사원의 풍경을 카메라에 담기도 바빴다. 네가 좋아하는 태국 사찰의 느낌을 향유했을 뿐 별다른 사유를 하지는 않았다. 다만 편집을 하면서 든 생각은 비록 불교와 사찰이 네가 태국을 좋아하는데 결정적 기여를 했다고 볼 수는 없지만 네가 태국에 가지는 선입견에 크게 기여한 건 사실이라는 점이다. 너는 태국에 거대한 선입견이 있다. 태국은 평화로운 나라라는 점, 태국 사람들은 순박하다는 점. 태국을 여러 번 여행하면서 그와 반대되는 사례를 수차례 경험했음에도 시간이 지나면 언제나 그 모든 경험은 지워지고 최초의 선입견만을 간직한 채 입국장에 발을 디뎠다. 태국 캄보디아 사이에 충돌이 일어났을 때에도 너는 잠시 놀라기는 했지만 그 사태가 네 선입견에까지 닿지는 않았다. 돌아보니 그렇다. 그 사건 이후로 태국에 대해 가지고 있었던 너의 생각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다. 대체 이거 네 선입견은 뭐지? 너는 여전히 태국은 평화롭고 태국 사람들은 순박하다고 생각한다. 아, 이 길을 걷는 중간에 한 편의점에 들러서 이십일 바트짜리 음료수를 사려고 백 바트짜리를 냈는데 점원은 혹시 잔돈이 없냐고 물었고 너는 없다고 대답하니까 그 직원은 대놓고 얼굴을 찌푸렸다. 그 때문에 조금 짜증이 나서 당시 메모까지 해두었지만 너에게 태국 사람들은 여전히 순박한 사람들이다. 와우, 이 죽일 놈의 선입견. 그런데 어쩌면 선입견이라는 게 꼭 나쁘기만 한 건 아닌 듯하다. 그 선입견 덕분에 너는 태국에 올 때마다 좋은 기분을 느끼는 걸 테니까. 그 선입견의 어느 한쪽 면이 비대해져 편견으로 변질되지만 않는다면 계속 가져도 되는 것 아닐까? 라고 적어놓고 또 취소선을 그었다. 태국에 대한 너의 선입견은 태국이라는 나라가 한국보다 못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생겼다는 점을 완전히 부인할 수는 없으므로. 아니, 그런 생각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아니겠냐고 얼버무리며 뭉개기엔 한국을, 더 나아가 아시아 전체를 그런 시각으로 보는 사람들의 생각에 도저히 동의할 수는 없으므로. 아참, 너는 문득 치앙라이에 대한 소개를 너무 못했다는 생각이 든다. 치앙라이도 치앙마이 못지않게 참 좋았는데 치앙마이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어 언젠가 수많은 한국인들이 들이닥칠 날이 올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풍경과 함께 풀어서 소개했어야 했는데, 아니 왜 하필이면 네가 머물 때 이런 축제를 하는 거냐고. 이러면 또 다음 편에서도 풍경을 소개하기는 틀린 거 아니겠냐고 라고 적어놓고 취소선을 긋지는 못했다.
너는 이 축제를 보기 위해 치앙라이에 온 게 아니다. 너는 이런 축제가 있는 줄도 몰랐다. 학생들에게 물어보니 정기적으로 열리는 축제도 아니란다. 이거 운이 좋다고 해야 되는 건가? 여행 영상을 찍는 사람이 이런 광경을 그냥 넘길 수는 없는 터. 너는 일단 찍었다. 근데 찍으면서도 나중에 이 장면을 영상에 넣고 무슨 이야기를 해야 하나 고민을 했다. 이 영상은 그 고민에 대한 너의 답이다. 아, 비록 시원하지도 않고 앞으로도 변치 않을 거라고 장담할 수는 없는 답이지만. 백색 사원, 치앙라이의 랜드마크 중 한 곳. 너는 이때부터 입이 근질근질했다. 네가 알고 있는 불교 교리 몇 개를 너의 채널 매대에 올려놓고 자랑하고 싶어서. 우와, 너는 연구소의 채널장은 뇌가 참 섹시한 인간이구나. 그런 반응들을 기대하면서. 솔직히 이날 네 머릿속에서 가장 많이 생성되었던 문장은 아, 눈이 너무 부신데? 였다. 아, 이번 촬영 좀 망하겠는데? 라는 문장이 그 다음으로 많았고, 강렬하게 반사되는 빛을 카메라에 담는 건 언제나 힘든 일이다. 백색 사원은 콜라보 사원이다. 전통적인 사원 양식에 현대 미술을 섞어 만드는 중이라고 했다. 그렇다. 아직 완공된 게 아니라 계속해서 다양한 양식을 접목해 만들어가는 중이라는 얘기다. 건축하는 방식 자체가 붓다스럽다는 생각도 아주 잠깐 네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고정불변하는 실체는 없다는, 모든 것은 관계 속에서만 잠정적으로 존재한다는 붓다의 말을 한창 곱씹었던 시절이 있었다. 아, 곱씹었다기보다는 열심히 겉을 핥았다고 말하는 게 맞을 듯하다. 너는 흑인이 아니고 동남아시아 사람도 아니고 동성애자가 아니고 여성도 아니고 노인도 아니어서 그저 개인의 속성들을 구분하고 묶어 만들어낸 그 정체성 개념들에 나쁜 절대성을 부여해 차별하는 행위에 대해 이제서야 인지하게 되었다는 말을 온라인 오프라인 가리지 않고 열심히 매대에 올려놓았다. 누군가가 너를 지적이고 따뜻하며 멋있는 사람으로 봐주길 기대하면서. 아, 너는 또 백색 사원의 풍경에 대해 너무 설명이 없었다는 생각이 든다. 해서 이 말만은 남겨놔야겠다 싶다. 햇살이 좋은 날 백색 사원에 가시려거든 선글라스를 꼭 지참하세요. 라고.
청색 사원, 백색 사원 설계자의 제자가 만든 사원이라고 한다. 그러니 청색 사원 역시 콜라보 사원이다. 붓다는 고정불변하는 실체라는 것은 없고 모든 것은 관계 속에서만 잠정적으로 존재한다고 말했기에 만약에 불교는 이런 옷을 입어야 옳고 저런 건축 양식을 택해야 옳고 그런 모양의 목탁이라야 맞다고 하면 이거 말이 안 되지 않나 싶었다. 아니나 다를까 불교에는 엄밀히 절대적으로 옳은 형식이라는 건 없다고 한다. 불교가 어떤 나라의 뿌리를 내릴 때 자연스레 그 나라의 전통과 문화 등과 융합하는 과정에서 특정한 형식이 생겨났을 뿐이지 이러저러 그러한 형식을 갖춘 것만이 불교라는 건 없다는 말이다. 그러니 아니 사찰이 무슨 흰색이고 청색이고 난리야 라고 말하면 붓다가 별로 좋아하지 않을 것이다. 아, 그렇다면 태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금색이 찐인가요? 라고 붓다에게 물으면 그런 거 없다고 했지 라는 답이 돌아올 것이다. 아, 그러면 최대한 자연의 색을 살려서 만든 한국의 사찰이야말로 찐이군요 라고 말한다면 붓다는 아마 이렇게 말하지 않을까 싶다. 붓다의 말을 곱씹었을, 아니 겉을 열심히 핥았을 당시까지만 해도 너는 동성애자를 비롯해 이 땅에서 차별받는 이들에게 마음을 내어준 적이 없다. 그저 남의 시선을 의식하며 내어주는 척 했을 뿐. 헌데 네가 차별의 대상이 되고 나니 마음이 땅으로 꺼지는 기분이었다. 처음으로 온라인에서 다음의 단어를 접했을 때 너는 그런 기분을 느꼈다. 그나저나 또 청색 사원에 대한 설명은 물 건너갔나 싶지만 그럼에도 너는 꼭 한마디 정도는 남겨두고 싶다. 혹시 청색 사원의 색채의 기운을 제대로 느끼고 싶으시다면 맑은 날 꼭 해가 중천에 떠있는 정오 즈음에 가시길 권합니다. 라고. 아, 물론 노을이 질 때도 참 예뻤지만. 우연히 만나게 된 엘지비티 축제. 레즈비언, 게이, 양성애자, 트랜스젠더 등의 권리에 오랫동안 관심도 없었던 네가 서른이 넘어 책 몇 권을 읽고서 오직 네 자신의 지적 이미지를 위해 그들의 권리에 대해 말과 글을 매대에 올려놓았던 네가 이런 행사를 카메라에 담게 되었다고 그들에 관한 이야기를 영상에 담아도 될까? 너는 자격이 없을지도 모른다. 심지어 이들을 카메라에 담으면서도 너의 머리와 마음은 텅 비어 있었다. 너는 경상도에서 태어났다. 학창시절을 모두 경상도에서 보냈다. 툭하면 전라도 사람을 비하하던 선생들과 그부들의 머리와 마음도 이 당시에 너처럼 텅 비어 있었을 것이다.
만약 너의 부모님과 친지들이 전라도 출신이 아니었다면 너 역시 전라도에 대한 차별에 대해 아무 생각이 없었거나 그들과 어깨를 걸고 함께 전라도를 비하했을지도 모를 일이다. 너는 스스로가 역겹다. 세계여행을 하며 처음으로 인종차별이라는 걸 접했을 때 너는 전라도를 비하했던 그 선생들과 그부들을 떠올렸다. 너의 생김새를 보며 눈살을 찌푸렸던 백인 할머니도 자신이 이십 년만 젊었어도 너를 패줬을 거라고 말했던 백인 할아버지도 그저 평범하게 생을 살아왔겠지. 그저 피부색을 따라 임의적으로 구분해놓은 인종이라는 개념을 절대적으로 신봉하며 어느 한쪽 인종에 나쁘고 열등하다는 속성을 부여해 놓은 걸 아무런 생각 없이 받아들였을 뿐이겠지. 너는 이제 인종을 차별하는 마음과 출신 지역을 차별하는 마음이 다르지 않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것이 성소수자를 차별하는 마음과도 다르지 않다는 걸 알게 되었다. 적어도 머리로는. 하지만 너의 마음속엔 너와 직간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지 않은 차별은 여전히 들어있지 않다. 그저 그들의 울분을 짐작할 뿐이다. 그렇게 태어난 게 죄라고 말하는 이들을 마주해야 하는 그들의 사정을 더듬어서 헤아릴 뿐이다. 여전히 지금 네 앞에 서 있는 이 남성, 아니 남성처럼 생겼는데 여성처럼 옷을 입고 있는 이 사람의 모습이 너에게는 여전히 자연스럽지 않다. 너는 살면서 너와 비슷한 머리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을 자주 만났다. 아시아인을 차별하는 백인에 대항하면서도 중국인이나 태국인을 혐오하고 비하하는 사람들, 노인을 혐오하고 차별하는 것에 분노하면서도 성소수자를 꼴보기 싫어하는 건 자유에 해당하지 않느냐고 항변하는 사람들. 너는 그들을 만날 때마다 혀를 내두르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곤 했지만 네가 그들과 얼마나 다른지 의문이 든다. 아, 또 치앙라이에 관한 설명을 거의 못했다는 생각이 들어 너는 한마디를 덧붙이고자 한다. 치앙라이에서 이런 축제를 마주하면 어쩌나 걱정하는 이들에게 이 축제는 정기적으로 열리는 게 아니라고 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동성애자 어쩌고 뭐 권리 어쩌고 하는 건 좋은데 제발 눈에 띄게 축제 같은 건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이들에게 아, 네. 치앙라이에는 아시아인은 생기다만 미개하고 불쌍한 인종이지만 참 착한 인종이라고 생각하는 서양인들이 종종 있으니까 그분들의 심기를 거슬리지 않게 조심히 행동하셔야 됩니다. 라고.